자, 봅시다. 사백이십육 번입니다. 자, 양수 A에 대해서 최소값 구하세요 이렇게 나와있죠? 일단 봐봐. 항상 이런 거 잘 기억하세요. 어, 양수란 말이 나왔어. 그 다음에 최소값을 구하래. 오케이? 그럼 일단 최소값 구하고 싶은데 모양이 잘 안 보이죠? 그럼 우선 전개하는 겁니다. 손 놓지 마시고 항상 모르면 끄적끄적 되다 보면 답이 나오는 경우가 많거든. 그래서 전개 한번 해보자. 자, 그럼 이렇게 전개하면 일, 이렇게 하면 A 플러스 이렇게 하면 A분의 사, 이렇게 하면 플러스 사. 됐습니까? 자, 그럼 얘를 정리를 하면 이제 이렇게 되지. 오 더하기 A 더하기 A분의 사인데, 자, 잘 봐요. 어차피 지금 이거의 최소값이 궁금한 건데 이 오라는 값이 이미 고정된 값이야, 맞지? 이미 값이 정해져 있고, 그럼 나는 여기만 보면 되는데 이제 그대들이 이 생각을 해줘야 돼. 봐봐. 어, A랑 A분의 사는요, 기본적으로 A가 양수라고 했으니까 얘도 양수고요, 얘도 양수야. 이해되니? 어, 양수끼리 합인데 나보고 최소를 물어보고 있고, 그 다음 하나만 더 추가적으로 기억합시다. 자, 그 다음에 두 수가, 두 수가 약간 역수 형태면 산술평균, 기하평균 확실하게 의심해 보세요. 산술, 기하평균. 근데 왜 역수 형태를 강조를 하냐면, 자, 잘 봐봐. 선생님 방금 말했지만 이 A라는 값이 고정이 됐고 나는 이 값만 최소값 구하면 될 거란 말이야. 맞지? 그러면 자, 산술평균, 기하평균 쓰면 A 더하기 A분의 사는 크거나 같다 두 배의 루트, 이제 두 수를 여기 곱하는 게 오죠. 산술평균, 기하평균이 이렇게 되잖아. 이해되니? 음. 어, 자세한 거 산술평균, 기하평균 이거 식 이거 외우셔야 돼. A 플러스 B 크거나 같다 두 배 루트 에이비. 음, 이거 외우셔야 돼. 알겠지? 산술평균, 기하평균. 어, 좀 자세한 설명 원하시면 선생님 댓글에 링크 달아놓을게. 한번 설명 들으시고. 자, 그래서 얘가 이제 지워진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역수 형태를 쌤이 강조를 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니? 음, 이제 그렇게 되다 보면 이제 정리가 이렇게 되면서 아, 이는 사로 바뀌겠죠. 그래서 요놈의 최소값은 사가 되는 거예요. 이해되니? 즉 이거의 최소값이 사야. 그래서 일단 답은 최소값은 구가 되는 거예요. 이해되니? 자, 그 다음에 항상 놓치면 안 되는 거. 자, 단 등호는 언제 성립하더라? A랑 A분의 사가 같을 때 성립합니다.
알겠니? 즉 양변 a 곱하면 a제곱은 사죠. 따라서 a는 플러스 이랑 마이너스인데 a가 양수라고 지금 나와 있어서 문제에서 맞지? 그러다 보니까 a가 이일 때 등호가 성립하는 거예요. 즉 a가 이일 때 최소인 거예요. 잘 봐. a에다 이 넣어봐봐. 여기다가. 여기다 a, a. 그러면은 이 더하기 일에서 사가 나오는 겁니다. 이런 의미야. 알겠니? 그래서 이 등호 성립할 때 굉장히 중요해. 만약에 양수 a 값 최소가 될 때 양수 a 값 구하세요 라고 하면 이렇게까지 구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알겠니? 그래서 꼭 등호 성립 계속 연습하셔야 돼. 알겠지? 음, 그래서 사백이십육 번의 답이 아까 사 번 확인했었나? 사 번. 오케이. 이렇게 사 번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음, 잘 정리해 놓으세요. 알겠지?